제가 이 노래 나오고 꼭 제가 불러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, 왜냐하면 저는 평생 이등병이거든요. 6개월 다녀왔습니다. 뭐 남들은 뭐 다들 잘 갔다 오고 그러는데 왜 저만 못 가나 싶기도 하지는 않았어요. <laughs> 왜냐하면 큰형님이 군에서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제가 혜택을 받게 됐는데, 늘 이 노래 부르기 전에 부르고 뭐 이러면은 그 형님 처음 제 국민학교 5학년 때 큰형님이 군에 가셨었는데, 훈련소에서 누런 봉투에 입고 갔던 그 옷 싸가지고 집으로 보내주더군요. 근데 그거 보시면서 우시던 어머님 생각나고 그럽니다. 건강하게 정말로 그 열심히 군생활 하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 그 부모님께도 또 이 나라에도 무한한 도움이 되고 스스로에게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갑자기 형 얘기하니까 좀 그러네요. 숨 한번 쉬고 할게요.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, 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엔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포기 친구 얼굴 모든 것이 새롭다. 이제 다시 시작이다. 젊은 날의 생이여 친구들아, 군대 가면 편지 꼭 해다오.
그대들과 즐거웠던 날들을 잊지 않게 열차 시간 다가올 때 두 손 잡던 뜨거운 기적 소리 멀어지면 작아지는 모습들 이제 다시 시작이다. 젊은 날의 꿈이여. 짧게 잘린 내 머리가 처음에는 우습다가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굳어진다 마음까지. 뒷동산에 올라서면 우리 마을 보일런지 나팔 소리 고요하게 밤하늘에 터지면 이등병의 편지 한 장 고이 적어 보내오. 이제 다시 시작이다. 젊은 날의 꿈이여.